현 정부 들어 첫 정치인 출신 비서실장 임명. 윤석열 대통령은 정치권, 특히 야당과의 소통 의지를 거듭 강조했습니다.
여야 당과의 관계뿐 아니라 야당과의 관계도 더 좀 설득하고 소통하는 데 주력을 하겠다는 뭐 그런 뜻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정진석 비서실장과 홍철호 정무수석 임명은 각각 오선, 재선 의원 출신을 정무라인 최전선에 배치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. 모두 정치 경험이 풍부하고 대야 관계가 두루 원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그리고 그 첫 시험대는 이르면 모레 열릴 이재명 민주당 대표와의 회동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민주당과 정부 여당은 전국민 이십오만 원 지급, 채상병 특검과 양곡관리법 처리 등 주요 쟁점마다 큰 입장차를 보이고 있습니다. 윤 대통령은 일단 의제 제한 없이 이 대표와 대화를 나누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.
서로 의견을 좁힐 수 있고 합의할 수 있는 이런 민생 그 의제들을 좀 찾아서 국민들 좀 민생 안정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몇 가지라도 좀 하자는 그런 얘기를 서로 하게 되지 않을까.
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협치 과정에서 무엇보다 민생이 중요하다며 특정 이슈에 대해 정해진 입장을 가지고 있지는 않다고 밝혔습니다. 윤 대통령이 총선 패배 후 첫 국무회의에서 현금 지원을 강도 높게 비판했던 것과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. 홍철호 정무수석은 이르면 내일 이 대표 측과 만나 회동을 위한 사전협의에 들어갈 계획입니다.